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버지가 귀신을 부정하지 않게 된 걸 알았을 때 그때 들었던 이야기야. 우리 아버지는 사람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야. 외강, 내강이라고 해야 되나? 어려서부터 공포영화나 뭐 전설의 고향, 토요 미스테리 같은 거 볼 때 귀신이 어딨냐고 코웃음 치시던 그런 분이셨어. 근데 내가 성인이 되고 이 년 정도 있다가 집에서 아버지랑 소주 한잔 하던 도중에 티비에서 무당 얘기가 나오는 거야. 그때 술 한잔 하면서 아버지한테 물어봤지. 아버지, 귀신이란 게 정말 있을까요? 뭐 돌아올 대답은 뻔했지만 그날은 그래도 왠지 물어보고 싶었어. 근데 침묵을 하시는 거야. 평생 귀신 같은 게 어디 있냐고 말씀하시던 아버지께서 의외의 대답이 돌아왔어. 그러시곤 어릴 때 얘기를 해주셨어. 내가 중학교 입학하기 전, 그러니까 초등학교 졸업할 때쯤, 어, 그때였을 거야. 너 서낭당이라고 들어봤니? 그 마을의 수호신을 모시는 그런 신당인데 옛날에 마을에선 일 년에 한 번씩 서낭당에서 제사를 지냈거든. 그때 당시 아버지는 동네 골목대장이었어. 장난 좋아하고 짓궂은 그런 아이였지. 그러다 보니 마을에서 제사를 지낼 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지. 제사가 다 끝나고 어른들이 다 돌아간 저녁에 서낭당에 몰래 들어가가지고 제사 음식들을 마구 집어먹었어. 근데 이제 그게 화근이 된 거지. 다음날 일어나질 못했대. 의식이 없어진 거야. 이게 뭐 하루 이틀 뭐 일주일 그런 게 아니라 보름이 넘도록 못 일어났다는 거야. 그러니까 네 할아버지께서 놀라셔가지고 동네 병원이랑 병원은 다 돌아다니면서 검사할 거 다 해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더라는 거야.
그렇게 한 달이 다 돼갈 때쯤에 할아버지 친구분 중 박수셨던 분이 계셨어. 그때 그 박수께서 서낭당에 있던 선산에 올라가서 주변에 닭비를 막 뿌리고 일주일 동안 혼자 잠도 안 자고 거기서 제사를 지냈다고 하시더라고. 그 뒤로 <laughs> 이렇게 멀쩡하게 다시 깨어났지. 그때만 생각하면 에휴, 그 뒤로는 아빠도 많이 얌전해졌지. 아, 너도 한잔해. 그렇게 말씀하시곤 소주를 한 잔 더 하시더니 하시는 말씀이, 내가 눈으로 본 적은 없어 믿진 않지만 겪어보니 부정은 못하겠다. 이렇게 말씀하셨어. 그때 드신 음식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진짜 마을의 수호신이 화가 났던 건지 듣고 보니 좀 무섭더라고. 정말 진지하게 말씀하셔서 아들 골려 먹으려고 장난치시는 것 같진 않고 많이 무서웠던 기억이 나.